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부사랑의 수백입니다. 자, 오늘은 복부 관리를 할 건데요. 어, 우리가 가장 여자들이 어, 하고 싶은, 빼고 싶은 부위가 어, 복부인데, 복부는 사실 그냥 빠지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뭉침도 많고 또 변비도 있을 수 있고 또 장내 기능이 부실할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어, 다 뭉침으로 인해서 순환이 안 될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복부 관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복부에도 음, 맥박이 뜨시, 뛰듯이 어, 연동 운동이라는 게 하고 있는데, 이 연동 운동이 안 되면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그만큼 빠지지도 않고 복부에 모든 가스나 여러 가지 노폐물들이 빠지질 않습니다. 어, 이런 걸 잡기 위해서 우리가 복부는 강제적으로 해야 해요. 어, 경혈을 눌려서 강제적으로 배출을 시키듯이 하는 그런 오늘은 관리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이 해주시고, 자, 도포를 하여 줍니다. 자, 배꼽에서 두 마디 정도, 손에 두 마디, 두 마디 정도 내려가셔서 자, 지그시 눌려줍니다. 너무 아프지 않도록 눌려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자, 오 초에서 어, 한 십 초 정도 되는데, 이게 이렇게 두 마디씩 떨어진, 배꼽에서 떨어진 부분을 눌리다 보면 맥박 뜨시, 뛰듯이 이게 느껴집니다. 오 초에서 십 초간 눌릴게요. 십자가 모양으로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그런 후에 갈비뼈 바로 밑을 눌러주시고요. 십 초. 그리고 저희가 왼쪽에 있는 부분은 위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갈비뼈 밑으로 손을 쑥 넣으셔서 지긋하게 한 오 초씩 눌러주시면 되세요. 우리는 다발적으로. 자, 그런 다음에 우리는 또 오른쪽 갈비뼈 밑에, 오른쪽은 간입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똑같이 오 초씩 눌러드릴게요.
그런 다음 배꼽하고 우리 서혜부 쪽 가장 가운데 중간부라고 있어요. 여기를, 여기는 십 초 자, 눌리면 그때부터 복부가 막 뛰기 시작하는 걸 눈으로 딱 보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한 후에 우리가 배꼽 위로 독소를 빼주는 가장 중요한 통로의 문을 열어줄 거예요. 하면 복부에 통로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 후에 갈비뼈 밑으로 손을 내려서 쓸어 올려서 뻥! 또 왼쪽 오른쪽 나눠서 하시면 돼요. 왼쪽이 위, 오른쪽이 반. 그런 후에 자, 위부터 쓸어서 복부 서혜부까지 내려주십니다. 근데 이때 주의할 거는 사람마다 이게 통증을 느끼는 하시는 분들이 다 통증, 이 압들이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고객한테는 괜찮냐고 물어보신 후에 적당한 압으로 하셔야 해요. 첫 번부터 처음 받으시는 분들인데 너무 세게 들어가시게 되면 다음날부터 정말 이틀간은 죽습니다. 너무 아파서. 자, 또 뻥, 뻥, 쓰리 뻥 해주신 후에 자, 서혜부도 쓸어 내려줍니다. 이쪽 서혜부도 내려주시고, 자, 한번 다시 쓸어주세요. 그런 후에 자, 가스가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쓸어내실 때 정말 배에서 가스들이 움직이면서 후루룩 해요. 이럴 때 살살 쓸어주셔서 가스를 잡고 내리듯이 내려줍니다. 그런 후에 다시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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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뻥 해주시고, 자, 저는 부드럽게 마사지를 들어갈게요. 옆라인. 얘가 때가 많이 나오네. 자, 또 옆라인.
이게 날씬하지만 이 아이도 좀 똥배가 있어요, 여러분. 자, 그렇다면 서해부에서 또 역으로 끌어주시고 또 올려주시고 또 올려주시고 X자, 손을 X자로, X자로 한 다음에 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돌려주시고, 자, 갈비뼈 사이를 살짝, 또 허리 라인을 살짝 들어서 서해부 쪽으로 쑥 또 한번 돌려주시고, 이 손바닥 옷 들어가는 부위를 쭉 잡고 눌리시면 되세요. 꽝. 이거를 한 다섯 번, 다섯 번 정도 해주시고, 그래도 보시기에 어, 이게 장이 안 뛴다, 연동운동을 안 한다 하시면 반복해서 한 세 번 정도 해주시면 돼요. 손짜리 늘리는 거를. 자, 손금, 손 하나에 두 마디 내려서 여기도 손금 두 마디 요 부위예요. 우리는 쉽게 쉽게 가르쳐주는 마사지이기 때문에 뭐 한의사들처럼 경혈자리, 뭐 혈자리를 뭐 얘기를 해준던가 하는 그런 거는 나중에, 나중에 다 해드릴게요. 지금은 쉽게 쉽게 테크닉만 좀 보시고, 하시던 원장님들이나 실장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거를. 하지만 이제 처음 이렇게 오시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그걸 얘기해 줘봤자 기억이 안 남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또 내려주시고 내려주시고 서혜부도 내려주시고, 골반이 틀어지신 분들이 약간 더 많이 아파하시고 또 가스도 많이 차요. 변비가 그러니까 생길 수밖에 없죠. 그러면 노폐물이 나가질 않고 연동운동도 하지 않고, 스스로 못하니 우리가 손으로 일일이 다 가스도 빼주고 연동운동도 시켜줘서 노폐물을 쉽게 배출할 수 있도록 하는 관리입니다, 여러분. 살 빼고 리프팅 시키는 관리는 또 따로 있으니 그거는 차후에 우리들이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시고요. 오늘은 이렇게 변비나 순환이나 독소 배출이 안 되시는 분들 처음 기초적인 단계예요. 이거부터 하시고 하셔야지 무작정 막 마사지만 문질러 된다고 해서 절대로 빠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요시 여기는 거는 반드시 통로 입구를 먼저 뚫어주신다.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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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뻥 해주시고, 그러고 나서 길을 다 터준 후에 마사지가 들어가야지 절대로 그냥은 안 빠집니다, 여러분. 자, 손으로 일일이 배출을 시켜주셔야 돼요. 이게 가장 복부에서 기본적으로 하면서 들어갈 관리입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난 후에 그리고 마사지가 들어가던 괄사가 들어가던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복부 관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가장 쉬운 방법으로 또 일반인들도 할 수 있는 엄마가 딸을 해주던지 또 딸이 엄마를 해주던지 하는 그런 관리를 들어갔는데요. 다음에는 이제 생리통, 생리통 있으신 분도 어, 관리를 들어갈 수 있게끔 그 혈자리를 잡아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관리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중요한 그런 혈자리들을 또 잡고 또 순환을 시키고, 어, 그 입구, 입구를 통해서 배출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테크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반드시 필수.